아멘, 아멘. 어, 오늘 우리는 주일 말씀에 이어서 룻기를 같이 좀 더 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어, 룻은 어, 보아스의 배려로 어, 어, 그곳에서 같이 이제 일하는 아이들과 식사도 하게 되고, 그리고 어, 보아스가 이렇게 명령하죠. 그 일하는 아이들에게 너희들은 일하면서 어, 곡식을 좀 많이 떨어뜨려라. 아, 그래서 어, 이 룻이 주울 수 있도록, 많이 주울 수 있도록 배려를 해라. 그렇게 배려를 한 덕에 룻은 어, 꽤 많은 양을 그 가운데서 줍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한 에바쯤 된다 그랬는데 한 이십이 리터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십이 리터는 성인 남자 하루 어, 품값 정도 되는 어, 상당히 많은 양이죠. 그러니까 이삭을 주운 정도가 아니라 하루 노동을 해서 노동값을 받은 정도의 풍성한 양을 얻게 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거의 뭐 이삭을 줍는 정도가 아니라 떨어진 단을 아예 주워 모으는 어떤 그럴 정도로 상당히 풍성한 그러한 어, 그 열매를 어, 거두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하나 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어, 질문 하나 드리면 어, 룻이 상당히 많은 양의 에, 그 이삭을 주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어, 정말 룻이 열심히 하니까 어, 많은 추수를 거둘 수 있더라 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 지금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무엇일까요? 왜 보아스는 이 소녀에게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 것이죠? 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예, 은혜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삭 줍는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어, 그 일의 근본적인 배경에는 보아스라는 사람의 은혜 베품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또 그 곡식을 떨어뜨리게 함으로 어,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참 이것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곡식을 좀 주었다고 어, 어떤 사람은 좀 많이 주었을 수 있죠. 또 어떤 사람은 좀 조금 주었겠지요. 그런데 좀 많이 주었다고 어, 내가 한 것인 양 생각한다면 어, 상당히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아요. 어, 내가 은혜 준 건데, 내가 베푼 것인데, 사실 보아스가 준 것도 아니죠. 보아스의 그 삶의 배경에는 그 흉년의 때에라도 하나님이 보아스에게 베풀어 주셔서 보아스가 그 나눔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 마음을 잃어버린다면 어, 그 이삭을 줍는 룻도 불행해지고 그것을 베푸는 보아스도 불행해질 거예요. 이거 얼마나 힘든 건데 왜 내가 줘야 돼? 아니면 주면서도 마음이 불편했을지 모릅니다. 또 이삭을 줍는 룻도 아마 보아스에 대한 어떤 열등감이나 아니면 경쟁심 같은 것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돈이 많어? 왜 저 사람 저렇게 자기 많으니까 저렇게 뿌리는 거야? 뭐 등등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겠지만 은혜는 그 모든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다 녹아버리는 것 같아요. 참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이삭을 줍지만 이게 은혜라는 것을 깨닫는 마음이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살아가면서 어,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 영혼을 좀 일으켜가지고 끌어올려가지고 내가 지금 은혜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나를 은혜 가운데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참 복잡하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어, 또 바이러스로 어, 수많은 삶의 갈등과 어려움들이 생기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다 은혜 아닙니까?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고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은혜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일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비유를 하시더라고요. 어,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어, 죄를 짓자 어, 자기가 벌거벗은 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는 일들을 했잖아요. 어, 근데 옷을 안 입었잖아요. 벌거벗었다라는 그 뭘, 뭘 벗었다라는 거예요. 벌거벗었다 그랬는데 원래 옷을 안 입고 있었는데 뭘 벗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옷을 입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옷을 입고 있었으니까 벌거벗은 줄 알지 않겠어요? 어, 그러니까 안 입은 것을 자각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그 전에 그들이 입고 있었던 옷은 뭐냐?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은혜의 옷을 입고 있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동산에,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그 과일에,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그 가정에, 하나님이 은혜 베푸셔서 주신 모든 것들 위에 그들이 있을 때 은혜의 옷을 입었을 때는 뭐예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은혜의 옷을 입었을 때는 부끄러울 것도 없는 거예요. 낙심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은혜의 옷을 벗어 던지면 그때부터 수많은 감정들이 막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은혜의 옷을 입읍시다. 이만큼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때에 세우신 것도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끌고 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한 에바나 되는 참 많은 곡식을 이 룻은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랬을 때 룻의 모습은 참으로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인 것 같아요. 십팔 절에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예. 시어머니에게 예, 보여주고 또 그 나오미에게 그것을 드리는 행위, 그거야말로 은혜 받은 자가 가지는 인애를 베푸는 모습인 것이죠. 은혜가 한 사람에게 들어가서 소화가 되었어요. 그래 그것이 나옵니다. 그럼 어떤 모습이 있냐? 그것을 자꾸 어, 함께 에, 보여주고 나누고 싶은 마음이 그 가운데 드는 것이죠. 그것을 정말 같이 함께 하고 싶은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내 마음에 드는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룻은 곡식을 꽤 많이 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좀 은혜를 좀 이때 받을 때 <laughs> 많이 받아가지고 어, 자기가 좀 충분한 양을 채워서 자기가 생각하는 양이 있지 않겠어? 이만하면 됐겠다 하는 그런 정도의 양을 채워가지고 어, 자기 고국 모압으로 돌아가면 어, 상당히 예, 평안한 삶을 살 수 있겠다라는 계획도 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 룻은 어, 지금 그 가운데도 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시어머니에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이죠. 어, 이게 은혜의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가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어떤 한 사람도 배제하지 않고 같이 나눌 수 있는 마음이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자리에서도 가장 약하고 부족해도 어떻게 하면 그것을 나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걸 공유할 수 있을까? 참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요. 그러나 은혜의 속성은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같이 해서 그것을 어떻게든 같이 보여서 함께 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뒤이어지어는 어, 이 나오미의 고백에서 더 어, 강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나오미는 어, 너 어디서 주었니? 누가 이런 은혜를 너에게 베풀었니? 그랬을 때 에, 바로 보아스라는 사람의 이름을 듣게 되면서 즉시로 하는 말이 뭡니까? 그가 우리의 기업 물을 짜니라. 이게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나눴지만 기업 물을 짜라는 고엘의 자리는요, 어, 종에 대하여 또 어떤 땅에 대하여 대신 빚을 졌으면 그 친척이 돈을 갚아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것 말고도 또 하나의 역할이 있었죠. 피해 보수자, 즉 보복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선택할 수 있다는 걸 모두가 알았는데 나오미가 볼 때 보아스는요, 이 사람은 복수하는 사람, 편을 가르는 사람, 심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은 대신 갚아주는, 구속해주는 사람이라고 본 겁니다. 어, 그 사람, 어, 그 사람 피해 보수자인데, 어, 그 사람한테 걸리면 큰일 나는데, 어, 그 사람은 좀 꺼림칙해. 그런 것이 아니라 보아스를 생각할 때 나오미는 그야말로 그 사람이야말로 우리 같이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이다. 그가 그럴 만한 사람이다. 그의 행위가 그것을 증명하여 보여줬고 앞으로도 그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지를 나오미는 알, 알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 구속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보아스와 같은 한 사람의 역할이 일어나게 되므로 하나님은 바로 어, 이 가문을 통하여 누구를 세웁니까? 예, 다윗이 일어나게 하고 그리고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되어지는 축복의 가정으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런 복된 가정이 되면 참 좋겠어요. 이때 우리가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게 뭡니까? 기업 물을 자로 그 선대하는 보아스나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의 은혜를 나누는 룻이나 하나님이 모두를 같은 밭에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미가 룻에게 말하죠. 야, 너 다른 밭으로 가지 마라. 다른 밭으로 가지 마라. 너는 보아스의 밭에 있으라. 하나님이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그 자리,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으로 베푸시는 그 자리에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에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영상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고 또 어떻게든 애를 써서 어, 또 어, 함께 모이기를 또 힘쓰기도 합니다. 지난 삼 주간 동안 참 감사한 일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 참 어, 목회자로서는 매일매일 어, 피를 말리는 것 같아요. 어, 사실 그렇습니다. 어, 매일매일이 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섬겨야 할지가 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런저런 아픔이 있지만 제일 가슴 아팠던 어, 제 마음을 제일 힘들게 했던 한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에, 그거는 외부로부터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 예배를 어, 온라인으로 드려야 되느냐, 어, 가정예배로 전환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어떤 어, 갑론을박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때 어, 어, 많은 어, 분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이때야말로 어, 기독교가 어, 기독교가 어, 이웃 사랑한다라는 것을 어, 보여줘야 되는 때가 아닌가. 다른 것은 다 아, 참 그럴 수 있다, 어, 이해합니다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제일 마음이 어려웠던 것은 어, 우리의 예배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어, 임시적으로 방향을 바꾸거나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공예배를 전환하여서 이웃 사랑을 어, 보여줘야 될 때가 아니냐라는 어, 프레임을 만드는 것을 보고 어, 대단히 마음이 즉각적으로 어려웠습니다. 어, 우리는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 또 가정예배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전환할 수도 있겠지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불가항력적인 것이라는 것이 늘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어, 예배의 전환이 이웃 사랑입니다라는 프레임을 만들자 금방 드러나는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어, 예배를 전환하지 않은 분들은 이웃 사랑하지 않는 무리가 되어져 버렸죠. 에, 안타깝게도 원하건 원하지 않건 어, 지난 주일 사십 퍼센트의 교회들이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예배당에서 모였지요. 어, 과연 그 교회들은, 그 목사님들은, 그 교회 성도님들은 이웃 사랑이라는 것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어, 그것보다도 더 두려운 두 번째 가슴 아픔이 다가왔습니다. 이웃 사랑을 위하여 어, 예배가 거래의 조건이 된다라는 것이 대단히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이웃 사랑이 필요 없다라는 것도 아니고 이웃 사랑을 하지 말자는 것도 아니지만 어, 예배가 거기에 에, 그 조건이 되어진다라는 것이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그렇다면 무슬림 땅에서 선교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은 지금 당장 어, 선교를 멈춰야 되겠죠. 어, 무슬림들은 예수님께 한번 예배하기 위하여 생활하는 삶의 터전, 그 시족, 그리고 심지어 국가를 향하여 많은 피해를 주고 그들의 기대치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아니 배신을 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한 번의 예배를 드리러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싫어해서 무슬림들은 자기 가족인데도 예배 가는 식구를 죽이기까지 하죠. 얼마나 잔인한 일들이 일어납니까만은 그 무슬림인들 자기 가족 죽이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겠어요? 아마 엄청난 고통과 아픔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많은 무슬림들이 어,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죠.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서일까요? 만약 이 프레임이 그대로 적용되어진다면 그들은 이웃을 배려하고 사랑해서 예배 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들 가족을 배려해서 그들은 예수 믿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선교사님도 갈 필요가 없고 우리는 무슬림 위해 기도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어떤 프레임을 좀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배 못 드리게 되었으면 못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전환하게 되었으면 그냥 전환했습니다. 어, 조금 거창한 미사 오고 없어도, 그래서 어떤 부분에는 좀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는 좀 은혜가 배제되어지기보다는 아, 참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같이 품어가는 시간이 되면 참 좋겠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지금의 현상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나 우리가 같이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이와 같은 마음을 좀 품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뜻대로 되어지는 땀도 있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곡식을 좀 흘려주고 또 식탁에 초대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 은혜를 공유할 수 있을까를 같이 나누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풍성하지 않겠습니까? 어, 오늘 작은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정말 마음이 이런저런 마음으로 무거우시더라도 이제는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을 인하여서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가 베풀어주는 예수님의 밭에 우리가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프레임, 저런 이유, 어, 저런 마음들 다 내려놓고 모두에게 은혜가 흘러가는 풍성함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어, 우리 같이 한번 어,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자리들에서 살아가야 할 텐데 먼저 다른 것은 몰라도 내가 은혜 받은 자, 그리고 은혜를 누리는 자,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면 좋겠어요. 은혜의 옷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으로. 은혜의 풍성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